압도적 성능 키보드 삼 종 세트. 고성능 키보드의 모든 것을 찬찬히 파헤쳐드립니다. AULA F 팔십칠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이 배송을 빠르게 받았다는 피드백이 많고 그 덕분에 기대감을 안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키보드의 타공감이 좋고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 교체가 간편해 사용자 맞춤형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RGB 백라이트는 다채로운 색상으로 시각적인 즐거움을 주며 무선 모드와 블루투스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우수합니다. 가성비 좋다는 평이 많은 만큼 게임이나 작업용으로 추천할 만한 훌륭한 선택지입니다. AULA F 구십구 기계식 키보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키보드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점은 바로 타이핑 감각이에요. 다들 아자 삼십오 아이브이 삼보다 더 좋다고 하니 기대해도 좋습니다. RGB 백라이트 또한 화려해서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. 멀티컬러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. 게다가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AULA F 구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키보드로 게이머부터 타이핑을 많이 하는 분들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AULA F 백팔 프로 게임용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주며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개인 맞춤화가 가능합니다. RGB 백라이트는 다채로운 색상으로 게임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려줍니다. PBT 플라스틱 소재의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타건감도 훌륭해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적습니다. 풀 사이즈 레이아웃 덕분에 모든 키를 손쉽게 활용할 수 있어 게임 플레이와 작업 모두에 적합합니다. 결론적으로 이 키보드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